다음 중, 자, 십 쪽이야, 십 쪽. 십 쪽에 개념 익히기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볼게. 자, 일 번. 자, 다음 중 x가 a의 제곱근. 자, 그러니까 a의 제곱근이 x가 된대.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x에다가 제곱을 했을 때 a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어떤 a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수는 어떤 수를 제곱을 했을 때 a가 되는 처음 최초의 수, 그게 바로 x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즉 x에다 제곱을 하게 되면 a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면은 이 말을 식으로 나타내면 x제곱은 a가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 그러면 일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지, 그죠? 자, 그럼 이 번부터 한번 보자. 일 번 다음 수들의 제곱근을 구하래. 그럼 일, 일의 제곱근은, 자, 제곱해서 일이 되는 수 있잖아. 똑같은 도수를 곱해서 일이 되는 수가 얼마야? 일이지, 그죠? 근데 양수의 제곱근은 전부 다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있다 그랬잖아, 그지? 자, 그럼 이 번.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제곱. 이 수의 제곱근을 구하래. 이 수의 제곱근을 구하려면 이 수가 얼마인지를 먼저 알아야 돼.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전체 제곱을 하면 십육분의 일이지, 그죠? 십육분의 일의 제곱근, 즉 제곱을 해서 십육분의 일이 되는 수를 찾으란 얘기잖아, 그지? 그럼 얘는 십육의 제곱은 사잖아, 그지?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된다. 자, 여기서 팁을 좀 주면 얘를 갖다 이렇게 고칠 필요 없이 그냥 제곱, 제곱의 영향을 받아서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고 그냥 이 안에 있는 수 있잖아, 그죠? 이 안에 있는 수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버리면 그냥 이 전체 수의 제곱근이 된다 이거야. 그렇게 풀면 돼. 자, 삼 번. 영 점 이오의 제곱근을 구해라 그랬어. 영 점 이오의 제곱근. 그럼 제곱해서 영 점 이오. 내가 그때 얘기했듯이 소수 한 자릿수, 세 자릿수, 다섯 자릿수 이런 식으로 소수 자릿수가 홀수개인 애는 제곱해서 나오는, 나타낼 수 있는 수가 없다 그랬어. 근데 얘는 소수 두 자릿수잖아, 그지? 소수 두 자릿수, 네 자릿수, 여섯 자릿수 이렇게 소수자리가 짝수개인 애는 소수 한 자릿수가 제곱되면 두 자리가 되고, 소수 세 자릿수가 어, 제곱해, 제곱해서 나타내지면 소수 몇 자리? 예, 소수 한 자릿수가 제곱이 되면 소수 두 자릿수가 되고, 소수 두 자릿수가 제곱이 되면 소수 네 자릿수가 되고 이렇게 된다 그랬지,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어, 영 생각하지 말고 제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수는 오잖아, 그죠? 근데 소수 두 자릿수니까 소수 얘는 한 자릿수가 되면서 앞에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사 번을 한번 보자. 이제 사 번.
자, 사 번을 보면 백의 제곱근을 구하래. 그럼 제곱해서 백이 되는 수는 얼마야? 그냥 십이잖아. 그지? 그럼 앞에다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면 되고. 자, 오 번. 자, 십일의 제곱근을 구해라. 그러면 제곱해서 십일이 되는 수가 있어? 없잖아. 그지? 그러면 루트 붙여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일 하면 되는 거고. 육 번은 자, 삼분의 일의 제곱근을 구하래. 그럼 제곱해서 삼분의 일이 되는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지? 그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붙여서 삼분의 일 하면 돼. 자, 칠 번은 그럼 어떻게 될까? 영 점 칠의 제곱근을 구하래. 그럼 제곱해서 영 점 칠이 되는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붙여서 영 점 칠 하면 돼. 자, 팔 번이, 팔 번이 문제인데 팔 번은 마이너스 오의 제곱근을 구하래. 자, 어떤 똑같은 두 수를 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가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다 그랬지. 그죠? 그래서 얘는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 그러니까 얘는 없다 쓰면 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은 루트 삼십육의 제곱근을 구하래. 루트 삼십육. 자, 구 번은 루트 삼십육의 제곱근을 구하는데 루트 삼십육은 우리가 얼마야? 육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육이란 말이야. 그래서 루트 삼십육의 제곱근을 구해라 라고 하면 육의 제곱근을 구해라 라고 하는 말하고 같다고. 그럼 제곱해서 육이 되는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서 얘는 루트 뿔마 루트 육이 되는 거야. 아니면은 얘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아, 삼십육의 제곱, 제곱근은 육이구나. 제곱해서 삼십육이 되는 수는 육이구나. 그런데 여기에 루트가 붙어 있으니까 여기도 루트를 똑같이, 똑같은 조건에서 붙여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해도 상관은 없어. 자, 그러면 십 번도 마찬가지야. 얘는 루트 사분의 일이잖아. 그지? 그럼 얘는 사분의 일은 얼마, 원래 얼마야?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과 같은 수야. 그지요? 그래서 얘는 제곱근이 이분의, 루트 사분의 일의 제곱근을 구해라. 이 말은 이분의 일의 제곱근을 구해라. 이 말하고 같으니까 제곱해서 이분의 일 되는 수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풀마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된다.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 사, 이 상태에서 생각해도 돼. 루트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의 제곱근은 이분의 일이잖아. 그죠? 이분의 일인데 여기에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얘도 똑같은 조건으로 루트를 씌워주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줘도 상관은 없어. 알았지? 자, 그러면 십일 번. 자, 십일 번을 보면 루트 일 점 사사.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루트 일 점 사사 소수 두 자릿수네. 그럼 소수 두 자릿수면 소수 한 자릿수가 돼야 되잖아. 그지요? 그럼 얘는 소수 일 점 이 이렇게 되고 제곱이잖아. 그지요? 그럼 얘는 얼마야? 일 점 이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야. 그지요? 그러면 일 점 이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일 점 이가 되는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서 얘는 풀마 루트 일 점 이 이렇게 하면 돼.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여기서 일 점 사사 이거의 제곱, 제, 자, 제곱해서 일 점 사사가 되는 수는 일 점 이니까 거기다가 루트를 씌워주고 풀마 붙여줘도 돼. 같은 조건으로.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루트 사십구분의 구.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원래 사십구는 칠의 제곱이고 구는 삼, 삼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칠분의 삼이야. 원래 이 수가. 그래서 루트 사십구분의 구를 구의 제곱근을 구해라. 이 말은 칠분의 삼의 제곱근을 구해라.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라고. 그래서 루트 사십구분의 구의 제곱근을 구하나 칠분의 삼의 제곱근을 구하나 똑같은 거니까 제곱해서 칠분의 삼이 되는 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풀마 루트 칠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자. 삼 번. <clears throat> 삼 번을 보면 설명을 옳은 것을 찾으래. 옳은 것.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어. 자, 그럼 기역. 자, 십의 제곱근은 루트 십이다. 십의 제곱근. 자, 십의 제곱근은 얼마야? 제곱해서 십이 되는 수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지? 그래서 풀마 루트 십 이건데 거기는 루트 십, 루트 십이라고만 나와 있네. 그지? 그럼 얘는 아니네, 답이. 자, 그 다음에 니은. 자, 루트 육십사는 우리가 루트 팔의 제곱이니까 그냥 팔이지. 그죠? 거기서 뿔마 팔이라고 그랬는데 뿔마 팔은 말도 안 되는 얘기야. 그지? 그래서 얘도, 얘도 옳지 않아. 그지? 자, 디귿은 영의 제곱근은 몇 개? 영의 제곱근은 영 하나밖에 없어. 그죠? 그래서 얘는 맞는 얘기야. 하나밖에 없다 그랬으니까. 자, 그럼 리을. 음수의 제곱근은 음수. 음수의 제곱근은 뭐라 했어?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 그지? 자, 그래서 얘도 아니야. 그죠? 자, 그럼 미음. 자, 마이너스 오의 제곱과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 전체 제곱의 제곱근과, 어, 오의 제곱의 제곱근 얘가 같다 그랬어. 맞는 얘기지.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을 해도 이십오가 되고 오의 제곱을 해도 이십오잖아. 그죠? 그럼 얘도 이십오의 제곱근을 구해라 라고 하는 말이고 얘도 이십, 이십오의 제곱을 구해라 라고 하는 말이니까 똑같은 말이잖아. 그지? 얘만 단지 틀리게 쓴 거지. 그지? 자, 그럼 비읍. 그럼 얘는 올바른 거네. 옳은 거네. 자, 그럼 비읍. 양수의 제곱근은 절대값이 같은 양수, 음수 두 개다. 맞잖아. 만약에 우리가 사의 제곱근을 구해라. 그럼 얘는 어, 어떻게 돼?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 즉 절대값이 같으면서 부호가 반대인 두 수잖아. 그죠? 그러니까 양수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인데 절대값이 같은 수 두 개다 이거야. 알았지? 그럼 얘도 옳은 거니까. 자, 삼 번의 답은 뭐뭐다? 디귿, 미음, 비읍. 이렇게 세 개가 되는 거야.